고개를 들면 차녹미현, 숙이면 약간 홍은채.
은채 만채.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요청을 해주셨던 르세라핌 홍은채 메이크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니 근데 댓글에 홍은채님 닮았다는 얘기가 되게 많더라고요. 일상생활에서도 몇 번 들어본 적 있거든요. 갑자기 친구가 야, 너 약간 홍은채 닮았다. 너 그 사람 닮았는데? 약간 이렇게 얘기한 적이 몇 번 있는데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실 줄 몰랐어요. 댓글에 유독 뭔가 누구 닮았다는 댓글이 되게 많아요, 제 유튜브에. 그래가지고 닮았다고 자주 달리는 연예인 누구 있냐면은 일단 홍은채님 제일 많고, 신민아님, 제니님, 하니님, 강민경님 이렇게 5명이 제일 많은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압도적으로 홍은채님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커버 메이크업을 해볼 거고요. 일단 미리 말씀드리는데 저는 닮았다고 생각 안 합니다. 여러분들이 해달라고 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알겠죠? 근데 이렇게 이쁜 분들만 댓글 달리는 게 아니라 저번에 뭐라 했지? 쌩얼일 때 약간 배우 주원 닮았다고 <laughs> 아, 배우 주원님 닮았다는 얘기도 댓글에 있더라고요. 근데 그분 진짜 눈썰미 되게 좋으신 게 뭐냐면은 제가 이제 그 별명이 항상 그 계열이었어요. 약간 쌩얼일 때 이제 강동원님 아니면은 주원, 그리고 이제 정준영님 이렇게 세 개 많이 들었는데 제가 대학교 다닐 때도 이제 별명이 정준영이었어. 그래서 애들이 준영아 준영아 이렇게 불렀었거든요. 근데 그때 시기가 이제 딱 그런 사건이 딱 터졌을 때여가지고 제가 이제 정준영이라고 부르면은 버리겠다 해가지고 그 별명이 사라졌어요. 일단 오늘 제가 따라하려고 하는 메이크업 이거거든요. 이 메이크업이 진짜 이쁘더라고요. 어머 뭐야, 어머 뭐야, 무한의 굴레. 일단 기초 시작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포레스트에서 광고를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포레스트. 요거 두 개 다 청담샵에서 화장하기 전에 화잘먹으로 유명한 템이라고 하더라고요. 먼저 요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럼 제형인데 젤 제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특이하게 약간 알로에 겔처럼. 이게 화장 전에 바르기 진짜 좋거든요. 일단 물처럼 안 흘러서 좋고 흡수가 안 될까봐 걱정했는데 진짜? NO! 절대 아니야. 그리고 얼굴에 바를 때 되게 가볍고 속건조를 되게 잘 잡아줘가지고 요즘에 진짜 잘 쓰고 있어요. 보시면은 제가 이거 쓴지 테스트한 지 한 한 달 정도 됐거든요. 이게 약간 위로 올라가면서 쓰는 타입인데 지금 여기까지 썼어요. 이 정도 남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진짜 맛돌이 선크림. 이거 진짜 맛있어. 이게 진짜 왜 맛돌이냐면은 진짜 백탁이 하나도 없고 진짜 로션 같거든요, 이게. 보세요. 이렇게 바르면은 그냥 백탁이 하나도 없고 그냥 로션처럼 발리거든요. 딱 이런 느낌. 약간 이런 제형인데 이렇게 하면은 그냥 로션처럼 이렇게 없어요. 그냥 발랐는데 없어요. 너무 가벼워. 백탁 없고 로션 같은 선크림 좋아하시는 분들, 화장 전에 바르기 좋은 화잘먹 선크림 찾는 분들한테 이걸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냄새도 약간 존슨즈 베이비 로션 냄새? 냄새도 좋아요.
오늘 약간 진지하게 할게요. 여러분들의 기대를 저버리고 싶지 않거든요. 제가 테무에서 비슷해 보이는 가발을 하나 샀거든요. 제가 착용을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머리가 너무 다를까봐 약간 걱정인데. 그래가지고 왜 이래 이거? 이거 질이 왜 이러냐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엉키냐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야 오늘 메이크업 망했다 이거. 제가 정리를 하고 올게요. 아 에바야 이거. 왜 이래? 안 돼. 일단 최대한 이렇게 만져주고 왔고, 지금 이거 화장을 안 해가지고 약간 이상하긴 한데 화장하면은 뭐 괜찮겠죠? 네. 고데기 이거 해도 되냐 이거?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연기가 갑자기 확 났어. 약간 탔는데? 머리가 어떡해. 아, 죄송해요 포레스트 담당자님. 조금만 더 했으면은 진짜 타가지고 끊어질 뻔했어. 대충 색깔이랑 머리 스타일은 그래도 비슷한 것 같아요. 앞머리 지랄 난 거 빼고는. 그래가지고 일단 가발 이거는 다 뒤로 던지고 눈화장 먼저 해보겠습니다. 섀도우는 크게 안 하셨고 속눈썹이랑 밑에 트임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신 것 같거든요. 약간 불그스름한 트임? 이걸 따라해볼게요. 일단 이 색상으로 먼저 깔아줄게요. 베이스. 이렇게 깔아주고 아이라인은 어떻게 그린 거야? 내려간 것도 아니고 올라간 것도 아니야. 오케이, 확인. 제가 최근에 브이로그 올렸었잖아요. 저는 그날 홍대라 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알아보신 줄 알았거든요. 요즘에 슬슬 어디서 봤다, 언니 여기 가셨죠? 이렇게 연락이 오는 거예요. 저는 제가 그날 약간 풀 메이크업 해가지고 알아보신 줄 알았는데 쌩얼이라도 많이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저번에 한 번은 아빠랑 계셔가지고 아는 척 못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사실 아빠 이미 알고 계셔가지고 엄마 아빠한테 이제 들킨 지 꽤 됐어요, 유튜브를. 그래가지고 아는 척 하셔도 돼요. 아는 척 해주세요, 엄마 아빠랑 있을 때. 엄마 아빠가 너무 좋아할 것 같아. 약간 붉은색으로 이렇게 트임을 해주고 있어요. 줄어. 그리고 오늘 속눈썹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요즘 제가 잘 쓰고 있는 필리밀리 노글루 속눈썹 2호. 제가 요즘에 속눈썹 붙이는 거에 맛들려가지고 약간 전문가 됐거든요. 제가 잘 붙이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일단 요런 집게가 하나 필요해요. 그냥 길다란 거 말고 약간 이렇게 꺾인 거. 얘를 이렇게 잡은 다음에 거울을 밑에다가 둬. 얼굴 밑에다가 이렇게 두고 밑에를 보고 찹 붙여주면 끝! 그리고 한 번 더 여기 점막을 한번 샥 눌러줘. 그러면 딱 붙거든요? 이런 식으로. 1, 2, 3.
4 1, 2, 3, 4. 볼터치를 약간 핑크? 웜핑크? 코랄 핑크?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주셨거든요. 제가 이거 두 개를 섞어가지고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아씨, 앞머리 짜증나. 앞머리 볼륨 1도 없어 지금. 아까 타가지고. 머리에 그냥 바코드 마냥 딱 붙어가지고 여기 일자야 지금. 아 진짜. 그리고 립을 발라줄게요. 립은 제가 비슷한 게 없어가지고 올리브영 가서 사왔거든요. 누가 이제 지식인에 물어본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컬러그램 누디블러 틴트 이거 베리몰리 요게 이 색깔이랑 비슷하다고 해가지고 그거 보고 사왔어요. 좀 발라볼게요. 색깔 약간 비슷한 것 같은데 위에 약간 조금 더 진한? 조금 더 진한 색깔 바르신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 써줄게요. 입생로랑. 이 색깔 뭐야? 뭐야? 안 써있어. 제가 찾아가지고 달아놓을게요. 더보기란에. 살짝 살짝 이렇게. 어? 비슷해. 이거 바르니까 훨씬 비슷하다. 하이라이터 해주도록 할게요. 약간 요런 핑크핑크한 거. 오! 지린다. 그리고 사진을 보면은 여기 옆머리가 이렇게 볼살을 가릴 수 있게 이렇게 잘라놓으셨거든요. 똑같이 잘라볼게요. 여기를 좀 따라서 자르면은 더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나 오늘 왜 이렇게 이쁘지? 나 이 메이크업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여기를 잘라줘야 되는데 샥샥샥. 아, 나 엄두가 안 나네 진짜로. 샥샥샥 이렇게 잘라줘야 되는데 여기를 아, 일단 잠깐만. 일단 먼저 길이 커트부터. 그리고 얘를 이제 턱 라인 따라서 얘를 이제 이렇게 잡고 약간 조졌는데? 약간이 아니라 많이 조졌는데 어떡하지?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야, 큰일 났다 이거! 이렇게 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조금만 자를게요. 네. 이번에 약간 길게 잘라. 길게 잘라가지고 천천히 층을 내면서 샥샥샥샥 이렇게 하면 되겠죠? 샥샥샥샥 이런 모양으로. 아, 머리카락 파티야. 아주. 바지. 아우, 아우, 이거 언제 치우냐. 아우, 이거. 아우, 머리카락 다 떨어졌네, 사방에다가. 아, 진짜. 아, 아니 제대로, 아니 쓰레기통에다가 잘라야지. 이거를 여기 책상 위에다가 다 잘라놨네. 아, 이럴 때마다 진짜 내가 너무 싫어. 지금 메이크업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약간 다른 부분 찾았어. 홍은채님은 여기 코에도 이렇게 블러셔를 하셨네요. 요거 약간 추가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약간 끊어주셨네. 이렇게. 그리고 하이라이터를 조금 더 위쪽에 하셨네요. 살짝 더 위로 올려. 약간 포즈를 따라해볼까? 고개를 들면은 차녹미현, 이렇게 숙이면은 홍은채. 고개를 들면 차녹미현, 숙이면 약간 홍은채. 혼채 만채. 혼채 만채. 제가 시작하기 전에 소개해드렸던 이 포레스트 세럼이랑 선크림 있잖아요. 이거 두 제품 모두 다 9월 올영세일에서 1만원대로 역대급 특가라고 하니까 한번 올영세일 때 올리브영 가가지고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제가 이 브랜드를 이번에 처음 알았거든요. 제품력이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어요. 테스트 한번 해봐봐. 여러분들도 좋아하실 거야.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지금 잠깐 영통돼?
응, 응,
내가 커버 메이크업을 했거든.
응,
누군지 맞춰봐.
응,
지금 인터뷰야. 이거 나갈 거야, 이거.
응. 응. 힌트 없어?
힌트? <laughs> 아, 딱 봤을 때 모르겠어?
어, 좀 떠오르는데 안 떠올라.
떠오르는데 맞추고 싶어?
맞추고 싶어.
힌트?
응.
힌트 약간 걸그룹.
장원영?
장원영? 아, 장원영 아닌데? 힌트 줄게, 힌트.
어.
번째 만째. 번째 만째.
아, 누구지? 미치겠네. 맞추고 싶어서. 모르겠어.
모르겠다고?
응.
그렇구나. 알겠어.
응.
고마워. 한 명한테만 더 연락해볼게. 같이 으르렁 쳤던 르렁이한테 전화할게요. 혹시 잠깐 영상통화 가능해?
어, 왜?
<laughs> 아니, 내가 커버 메이크업을 했거든.
어.
누군지 맞춰줄 수 있을까?
아, 내가 너무 재밌다. 어, 어, 어.
근데 너 혹시 아이돌 잘 알아? 알겠어, 알겠어.
유명한 아이돌들은 그래도 좀 알아.
아, 그래? 아, 다행이다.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방금 친구한테 전화했는데 끝까지 못 맞춰가지고 끊었거든. 너는 좀 맞춰줬으면 좋겠어.
내가 한번 신입 아이돌들만 아니면 웬만하면 맞출 것 같아.
아, 그래. 너 무조건 알고 있을 거야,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아이고.
누구 같아?
어, 야, 어렵다. 잠깐만. 혹시, 아이브야? 아이브, 기다려봐. 아닌가 본데? <laughs> 트와이스야?
트와이스?
아닌가 보다. 아닌가 보다. <laughs> 표정이 너무 투명하네. 잠깐만. 유명해? 유명해?
유명해. 힌트 하나 더 줄게.
어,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아! 나 알았다.
누구야?
나 이거 완전히 알았어.
누구야?
르세라핌이네.
어, 맞아.
르세라핌의 걔 막내, 너 닮았냐 있잖아. 은채, 은채. 맞지, 맞지, 맞지. 어,
이 정도로 돌아온 거면 안 똑같은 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 좀 닮았나?
어, 눈을 좀 크게 떠야지 닮은 것 같아. 어, 이렇게 좀 땡그랗게 뜨면 더 닮았어.
오, 닮았다. 이렇게 하니까.
그지, 그지?
응.
어, 땡그랗게 떠야 되네.
응. 캡처. 일단 알겠어.
어, 오케이.
고마워요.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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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홍은채 닮았다 했어? 응. 나와. 나와, 너 어디 살아?